안녕하세요. 블루라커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프시즌 최고의 관심사, 한 해의 농사의 절반이라 할 수 있는 외국인 선수 트라이아웃이 다음 주말에 펼쳐집니다. 네, 이제 정말 며칠 안 남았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인 오월 십일일 시작돼 목금토 삼 일 일정으로 치러지는데요. 이번 트라이아웃은 튀르키예 이스탄불에서 목금토 삼 일간 연습 경기를 하고 토요일 오후에 바로 드래프트를 실시합니다. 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튀르키예는 이탈리아와 함께 여자 배구 최고의 리그죠. 축구로 치면 이제 프리미어 리그나 프리메라 리그 같은 위상이고요. 이스탄불은 튀르키예 수도이고 현재 여자 배구 세계 최고의 클럽인 바키프방크와 엑자시바시, 페네르바체, 갈라타사라이 등 명문 클럽의 연고지입니다. 그래서 튀르키예 이스탄불에서 V리그 트라이아웃을 실시하는 것은 매우 좋다고 생각되는데요. 세계 최고의 선수들에게 V리그를 어필하고 홍보할 수 있는 자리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이번 트라이아웃에는 신규 선수 사십 명과 기존 외국인 선수 네 명, 산타나, 엘레나, 캣벨, 모마 등 총 마흔네 명이 참가합니다. 지난 시즌 성적 역순으로 지명 우선권이 차등 확률로 주어지는데요. 정규 시즌 성적이 아니라 챔프전 결과입니다. 따라서 도공이 가장 적은 확률을 받게 되는데요. 일 순위 지명 확률을 보면 페퍼가 이십오 퍼센트, 기업은행이 이십일 점 사 퍼센트, 지에스가 십칠 점 팔 퍼센트, 인삼공사가 십사 점 이 퍼센트, 현대건설이 십 점 칠 퍼센트, 흥국생명이 칠 점 일 퍼센트, 도로공사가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 페퍼가 이십오 퍼센트니까 꼭 일 픽을 받는다고 볼 수 없습니다. 오히려 일 픽을 놓칠 가능성이 더 많죠. 네, 어쨌든 한 주 앞으로 다가온 외국인 선수 트라이아웃 내 맘대로 드래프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응원하는 팀에 어떤 선수가 왔으면 좋을지 한번 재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픽 순위는 그래도 지명 확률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일 순위 페퍼저축은행. 페퍼 픽하기에 앞서 오늘 정말 만우절 같은 그 소식이 나왔죠. 보상으로 도공에 간 이고은 세터를 다, 트레이드로 다시 데려왔습니다. 오늘 오후 처음 이 소식 들었을 때 장난인 줄 알았습니다. 진짜 구단 운영을 장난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최가은에 올해 드래프트 일 순위 지명권까지 줬죠. 여러 번 얘기했지만 이번 드래프트에 기대를 모으는 유망주 백팔십팔 센티미터 장신 미들블로커 김세빈이 나오는데요. 물론 페퍼가 지명 확률이 제일 높지 꼭 일 순위를 픽한다는 보장은 없지만 안 줘도 되는 신인 일 순위 지명권까지 넘기게 됐습니다. 진짜 V리그 역사에 남을 호구짓이라 해야 될까요? 역대급 뻘짓을 보여줬죠.
네, 하지만 여기 페퍼 팬분들도 계시니까요. 위안을 삼을 만한 건 그래도 페퍼가 이고은을 다시 데려올 정도면 이번 시즌에 대한 기대가 상당하다. 아인킴이 리빌딩이 아니라 박정아 데리고 한번 올 시즌 높은 곳으로 가보겠다는 의지를 읽을 수 있다는 것에 위안을 좀 삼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럼 오늘 주제로 넘어가서 트라이아웃 내 맘대로 드래프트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페퍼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 순위로 엘리자벳을 뽑았고요. 작년에는 니아 니드를 뽑았습니다. 아인킴 감독 이번에는 전체 일 순위로 미국 출신의 아데올라 오아코니란을 지명합니다. 이천 년생 스물세 살 젊은 선수고요. 백구십일 센티미터 신장으로 아포짓과 아웃사이드 히터를 모두 볼 수 있습니다. 이 선수 미국 듀크대를 졸업했는데요. 듀크대는 어, 사실 그 블루 데빌스라는 별칭으로 유명한 엔씨에이에이 미국 대학농구 최강팀으로 엄청 유명합니다. 웬만한 프로팀 인기 못지않을 정도니까요. 농구 명문이니 배구도 명문일 것 같고요. 이 선수 듀크대 졸업 이후 바로 핀란드 리그로 가서 지난 시즌 네, 한 시즌 뛰었습니다. 미국 유이십 대표팀 경력이 있지만 프로 경험은 이제 핀란드 리그 한 시즌만 있는 것이죠. 일단 엔씨에이에이 미국 대학리그 출신인 아인킴 감독이 잘 아는 선수일 거고요. 이 선수 경기 영상만을 놓고 보면 흑인 특유의 탄력과 파괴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페퍼는 아시아 쿼터로 역시 미국 대학 출신의 엠제이 필립스를 뽑았는데요. 아데올라를 픽한다면 상당히 시너지를 낼 것 같습니다. 여기에 박정아도 있죠. 그리고 오늘 어찌됐든 이고은도 다시 왔습니다. 박정아, 아데올라, 엠제이 필립스 삼각 편대라면 엄청난 공격력 기대됩니다. 이제 페퍼 win now인가요? 아데올라 오아코니란 기대가 됩니다. 다음 이 순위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아코에서 폼푼을 일 순위로 뽑고 어린아이처럼 기뻐한 김호철 감독은 이 순위로 쿠바 출신이 팔마 달리나를 선택합니다. 이 선수 구십구 년생 스물세 살 젊은 나이이고요. 백구십사 센티미터의 좋은 신장을 자랑합니다. 프랑스와 스위스 리그에서 뛰었고요. 쿠바에서 연령별 대표팀을 거쳤습니다. 좋은 신장을 바탕으로 타점 높은 공격을 보여주고요. 스핀이 많이 걸린 스파이크 서브를 넣습니다. 팔이 길어서 블로킹 타점도 꽤 높고요. 김호철 감독 폼푼이 오면서 업그레이드된 스피드 배구를 천명했죠. 반면 아포짓은 높이를 갖춘 강력한 해결사를 찾을 것 같습니다. 지난 두 시즌 산타나로 한계를 느꼈기 때문에 트라이아웃에 나온 아포짓 중 가장 높이와 득점력을 갖춘 선수를 찾았고 그 선수가 바로 팔마 달리나입니다. 삼 순위 지에스 칼텍스.
차상현 감독은 드래프트 전날인 오월 십이일 모마에게 이별을 통보합니다. 모마가 지난 두 시즌 최고의 활약을 펼쳐줬지만 높이에 대한 아쉬움과 한계가 분명했죠. 베테랑 미들블로커 정대영을 영입했지만 다음 시즌 정상 도전을 위해서는 높이를 갖춘 지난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 트래블의 주역 러츠와 같은 선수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래서 픽한 선수가 바로 백구십팔 센티미터의 장신 아포짓 스트라, 스파이커 셰리단 애킨슨입니다. 이번 트아 아포짓 신청자 가운데 가장 신장이 좋은 선수 중 하나이며 현재 튀르키예 리그에서 뛸 정도로 커리어도 좋습니다. 비록 이천십구 년 도로공사에 지명됐지만 부상 이후로 정규 시즌을 뛰지도 못하고 계약 해지됐는데요. 런했다는 일각의 얘기도 있고요. 선수가 상당히 까칠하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다시 트라이아웃에 신청한 거 보면 정신 차리지 않았을까 기대해 보고요. 이 선수 신장에서 보듯 타점 높은 공격이 장점입니다. 사이즈만 놓고 보면 야스민과 비슷해 보이지만 파워에서는 야스민보다 떨어지고 대신 좀 더 유연하고 내구성은 더 좋아 보입니다. 차상현 감독은 김종민과 달리 나는 애킨슨을 잘 컨트롤할 수 있다고 자신하며 픽합니다. 사순위 케이지씨 인삼공사. 아코에서 예상과 달리 인도네시아 출신 아포짓 메가와티를 뽑은 고희진 감독. 메가와티와 함께 아포짓 외국인 선수로 아포짓 몰빵 배구를 염두에 두고 동유럽의 아포짓들을 몇 명 눈여겨봤지만 지에스가 모마를 포기하자 이게 웬 떡이냐 하고 모마를 지명합니다. 모마의 높이 약점은 인삼의 경우 미들블로커 높이가 좋고 메가와티도 신장이 좋고 하니 문제될 게 없다고 본 거죠. 여기에 모마의 몰빵 능력 엘리자벳 못지 않습니다. 고희진 감독 만면의 미소를 감추지 못합니다. 다음 오순위 현대건설. 현대건설 강성현 감독은 마음이 착잡한데요. 오프 시절, 오프 시절 기대했던 김연경 영입에 실패하고 황민경도 떠났습니다. 고예림도 미뤄왔던 무릎 수술을 받았고요. 트아 어, 픽 순위도 좋지 못하고 트아 현장에서 본 야스민의 상태도 좋지 못한 것 같고요. 하지만 희망적인 부분이 있는데요. 이번에 아코로 뽑은 위파이 시통이 지금 열리는 아챔에서 상당히 좋은 활약하고 있습니다. 황민경 보상으로 나름 기대주 김주향도 데려왔기 때문에 아웃사이드 히터에 대한 고민은 해소가 좀 됐다고 볼 수 있고요.
트라이아웃 현장에서도 기대할 만한 선수를 픽했는데요. 바로 푸에르토리코 국가대표 출신 브리티니 아베크롬비입니다. 네, 이 선수 중남미 푸에르토리코 국대지만 미국에서 태어났고 대학까지 미국에서 보낸 백인 선수죠. 구십오 년생 스물일곱 살의 아포짓 스파이커로 현재 세계 최고 선수인 그 티아나 보스코비치처럼 왼손잡이 아포짓입니다. 백구십일 센티미터 신장으로 타점도 나름 괜찮고 빠르고 깔끔한 스윙이 괜찮습니다. 경험도 많기 때문에 강성현 감독 기대를 가지고 픽했습니다. 다음 육 순위 인삼, 아, 흥국생명. 어, 일단 흥국팬 여러분은 지금까지 흥국의 오프시즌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 김연경을 잡았죠. 은퇴를 미루면서 사실상 이력, 이적이 유력했었는데 김연경을 눌러 앉힌 것만 해도 흥국의 오프시즌은 성공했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 김수지를 영입하며 미들블로커 한 자리도 보강했고 아커에서 레이나 토코쿠를 영입하며 아웃사이드 히터 한 자리에 대한 depth도 넓혔죠. 김미연, 김다은, 레이나 중 잘하는 사람을 주전으로 쓰면 되죠. 염혜선 이름까지 나왔던 세터 보강을 못한 부분이 좀 아쉽지만 일단 이원정, 김다솔 투톱에 신예 박혜진도 부상으로 돌아와 함께할 것으로 보이고요. 세터도 역시 세 명 중에 잘하는 사람 주전으로 쓰는 거죠. 아본단자 감독 오프시즌 스토브리그 나쁘지 않게 보냈습니다. 이제 트라이아웃인데요. 흥국 육 순위 픽으로 점 찍었던 선수들은 앞에서 다른 팀들이 다 데려갔습니다. 남아있는 선수를 봤을 때 과연 옐레나만큼 해줄지 의문이고요. 사실 옐레나 정규 시즌 나쁘지 않았습니다. 팔백이십일 득점으로 득점 전체 삼 위, 사십이 점 칠 퍼센트 공격 성공률로 사 위, 블로킹 십일 위였습니다. 김연경 빠를 받는 그 용병이라며 평가 절하되기도 했지만 정규 시즌 성적만 놓고 보면 충분히 괜찮았고요. 다만 도공과의 챔프전에서 중요한 고비마다 흔들렸고 특히 상대 외국인 선수 캣벨과 결정력에서 차이가 났죠. 그래서 우승을 위해 바꿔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지만 옐레나 정규 시즌만 놓고 보면 캣벨보다 더 뛰어났고 이제 챔프전 경험을 먹은 만큼 이번에는 다를 것이라는 의견도 많고 무엇보다 흥국의 육 순위 픽에서 옐레나보다 더 좋은 선수가 보이지 않습니다. 결국 현실적인 측면을 가-, 고려해 아본단자 감독 옐레나와 재계약을 선택합니다. 이제 마지막 칠 순위 디펜딩 챔피언 도로공사가 남았습니다. 외국인 선수 잘 못 뽑기로 유명한 김종민 감독은 칠 순위 픽을 받고 또 트아 일, 이 차 경기를 보고 마음을 굳힙니다. 트아에서 뽑을 선수는 없다. 캣벨과 재계약 아니면 트아 일, 이, 이 일차에서 정상적인 모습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많이 회복한 야스민을 픽하느냐 둘 중 하나다.
김종민 고민 끝에 도박수를 한번 두기로 합니다. 일단 지난 시즌 우승으로 까방권이 있는 상태로 모험수 두 개의 상황이 괜찮죠. 그래서 김종민 감독 과감하게 야스민을 픽합니다. 만일 하나 야스민 상태가 시월 시즌 개막까지 못 오르면 교체 카드를 쓸 수 있죠. 캣벨을 다시 데려올 수도 있습니다. 김종민 감독 트라이아웃 외국인 선수 선발은 잘 못하지만 교체는 잘하지 않습니까? 네, 이상으로 트라이아웃 종료됐습니다. 일 순위 페퍼 아데올라, 이 순위 기업은행 달리나, 삼 순위 지에스 애킨스, 사 순위 인삼 모마, 오 순위 형건 아베크롬비, 육 순위 흥국 옐레나, 칠 순위 도공 야스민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블루라커룸 선정 내 맘대로 트라이아웃 드래프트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트아 드래프트 어떻게 보시나요? 여기 뽑히지 않은 선수 중에 실제 뽑힐 것으로 예상하는 선수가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블루라커룸이었습니다.